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종종 헷갈리기 쉬운 유통기한과 관련된 유용한 정보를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냉장고를 열어보면 종종 유통기한이 지나간 식품들을 발견하는데요. 이걸 버려야 할지 아님 먹어도 될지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유통기한이 지나도 여전히 섭취 가능한 식품들이 많은데요. 이것을 모르고 아까운 식품들을 다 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유통기한이 지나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식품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랭킹왕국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기 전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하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바쁜 일상을 보내다 보면 사놓고 깜빡해서 유통기한이 지나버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텐데요. 그런데 유통기한이 지나면 무조건 식품을 버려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식품들이 유통기한이 지나도 섭취 가능합니다. 유통기한은 어디까지나 판매자 입장에서 정한 기한이라 이 기한이 지나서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식품이 꽤 많습니다. 유통기한과 소비기한의 차이, 그리고 제조일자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제조일자는 제조가 끝난 시점으로 변질이나 부패가 쉽게 되지 않는 식품을 위주로 표기됩니다. 유통기한은 제조일로부터 소비자에게 판매가 허용되는 법적 기간을 의미하고 대부분의 식품에서 사용됩니다. 소비기한은 식품을 섭취해도 건강이나 안전에 문제없는 기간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유통기한은 판매자 중심, 소비기한은 소비자 중심입니다. 식약청에서는 유통기한을 최대 소비기한의 60%에서 70%로 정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식약처에서는 개봉하지 않은 채 안내된 식품의 특성에 맞게 보관이 잘 이루어졌다는 전제하에 유통기한이 조금 초과해도 품질 변화에는 문제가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유통기한이 지나도 보관 기준이 지켜지지 않으면 변질될 수 있기 때문에 식품의 특성에 맞게 보관이 이루어졌다는 가정하에 이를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의 자료와 식약처의 자료 등을 바탕으로 유통기한이 지난 후 섭취 가능 기간이 길수록 상위에 소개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유통기한이 지나도 섭취 가능한 식품 10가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10위는 식빵입니다. 식빵은 보통 구입한 날로부터 3일 이내로 유통기한이 표기되어 있어 유통기한이 짧은 편인데요. 개봉 후 먹고 남은 식빵을 상온에 그냥 두면 며칠이 안 가서 바로 곰팡이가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개봉하지 않은 식빵은 냉장 보관이 이루어졌을 경우 대략 20일 정도가 지나도 식빵을 섭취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이는 한국소비자원이 베이커리 식빵 3종과 양산 식빵 4종을 대상으로 측정한 결과로 유통기한 만료일로부터 20일이 지난 시점까지는 수분 함량에 큰 변화가 없었고 일반적인 세균 곰팡이균이 검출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식빵은 밀봉하고 냉장 또는 냉동 보관 시 유통기한이 지나더라도 대략 20일이 지난 시점까지는 먹을 수 있습니다.
9위는 달걀입니다. 달걀의 유통기한은 냉장 보관했을 시 대체로 45일 정도 되는데요. 그러나 달걀이 깨진 곳 없이 보관이 잘 이루어졌다면 25일이 지난 시점까지는 더 오래 두고 섭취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냉장 보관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유통기한 전이라도 변질 위험이 있습니다. 달걀이 상했는지 확인해보는 방법은 물에 달걀을 넣었을 때 가라앉지 않고 떠있다면 부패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8위는 냉동만두입니다. 냉동만두의 유통기한은 보통 제조일로부터 9개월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냉동만두의 경우는 구매 후 냉동실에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유통기한을 살펴본 후 소비기한에 따라 섭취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한국소비자원에서는 냉동만두의 경우 냉동보관 기준 유통기한 경과 후 25일까지는 섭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7위는 액상커피입니다. 간편하고 쉽게 마실 수 있는 액상커피도 유통기한이 지나도 섭취가 가능한 식품인데요. 실제로 한국소비자원에서는 미개봉 밀봉 제품과 개봉 제품의 액상커피 4종을 대상으로 냉장 보관 상태에서 유통기한이 만료되었을 때 섭취 가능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실험을 한 결과 액상커피는 최대 30일까지 섭취가 가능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시기까지가 성상도 적합하고 일반 세균이나 대장균의 변화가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유통기한이 지났어도 냉장 보관이 잘 이루어졌을 경우 육안이나 후각으로 살펴봤을 때 변화가 없다면 30일 내 섭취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단, 개봉된 커피는 빨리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6위는 우유입니다. 우유는 보통 유통기한이 지나고 2, 3일이 지나면 버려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실제로 생각보다 오랜 기간 섭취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한국소비자원에 따른 실험 결과에 따르면 냉장 보관이 잘 이루어졌다면 유통기한이 지나 50일 이상까지도 우유의 변화가 없으면 섭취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놀라운 결과인데요. 냉장 보관된 상태일 경우 최대 50일까지 pH가 적합하고 일반 세균과 대장균의 검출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미개봉 밀봉 제품과 개봉 제품 모두 해당하는 결과였는데요. 중요한 것은 냉장 보관이 잘 이루어졌는가 하는 점입니다. 참고로 찬물에 우유를 몇 방울 떨어뜨렸을 때 물 흐르듯 퍼지면 상한 것이기 때문에 주의해야 하고 또한 냄새가 나거나 덩어리가 생겼다면 먹지 말고 버려야 합니다. 5위는 치즈입니다. 치즈도 우유와 마찬가지로 냉장 보관만 철저하게 이루어졌다면 더 오래 두고 섭취가 가능한데요. 한국소비자원에서 이종의 제품을 대상으로 미개봉 밀봉 제품과 개봉 제품을 냉장 보관하여 실험한 결과 치즈의 경우 최대 70일까지 pH가 적합하고 일반 세균과 대장균이 검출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유통기한이 180일이 지난 치즈도 냉장 보관 상태로 계속 보관했다면 육안으로 봐서 변화가 없을 경우 70일까지 더 섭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유통기한이 지났다고 무조건 버리지 않아도 됩니다. 4위는 시리얼입니다. 아침 대용으로 많이 먹는 시리얼 역시 유통기한보다 더 오래 섭취가 가능한데요. 특히 시리얼은 습도가 높으면 눅눅해지기 때문에 바삭한 상태가 중요합니다. 시리얼의 유통기한은 이 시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봉한 후에는 밀봉을 제대로 해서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렇게 보관만 잘한다면 유통기한으로부터 최대 80일 정도가 지나도 섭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3위는 두부입니다. 두부는 요즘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유명해져 많은 사람들이 자주 먹는 식품인데요. 두부의 유통기한은 보통 제조일로부터 14일 이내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대체로 두부는 상하기 쉬운 음식이라고 생각해서 유통기한이 지나면 바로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혹시 개봉되지 않은 두부가 냉장 보관되어 있다면 앞으로는 버릴 필요가 없습니다. 유통기한 경과 후 최대 90일까지 섭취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90일까지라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다만 개봉했다면 3일 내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남은 두부 오래 보관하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밀폐용기에 남은 두부를 넣고 간수 효과를 내기 위해 정수기 물에 소금 한 스푼을 넣어 섞어줍니다. 소금물을 두부가 가득 차도록 채워주면 됩니다. 이틀에 한 번은 이 물을 버리고 다시 생수를 넣어주면 남은 두부를 신선하고 오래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2위는 라면입니다. 라면은 오래 보관 가능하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라면도 유통기한이 180일 정도로 짧은 편입니다. 하지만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한다면 매우 오래 보관이 가능한 식품 중 하나인데요. 유통기한 경과 후 최대 240일 정도로 매우 깁니다. 하지만 개봉했을 때 스프가 굳어있거나 면을 끓였을 때 면 상태가 쫄깃함이 떨어진다면 변질되었을 가능성이 높으니 버려야 합니다. 1위는 참치 통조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통조림 중에 하나인 참치캔 경우 방부제가 없다고 알려졌는데요. 참치캔에는 방부제가 없기 때문에 개봉 후에는 가급적 빨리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참치캔의 유통기한을 살펴보면 보통 5년에서 7년으로 아주 긴 편인데요. 그 이유는 섭씨 115도 이상 고온에서 참치를 익혀 밀폐용기에 포장한 뒤에 멸균 처리를 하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미생물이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서 실온 보관된 참치 통조림은 유통기한 만료일로부터 최대 10년까지 안전하게 섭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보관 후 먹을 수 있다니 참 놀랍습니다. 지금까지 유통기한이 지나도 먹을 수 있는 식품 10가지를 알아봤는데요. 10가지 제품을 한 번 더 정리해드리면 식빵은 유통기한이 지난 후 20일이 지난 시점까지 먹을 수 있고 달걀은 25일이 지난 시점까지, 냉동만두도 25일이 지난 시점까지, 액상커피는 30일이 지난 시점까지, 우유는 50일이 지난 시점까지, 치즈는 70일이 지난 시점까지, 시리얼은 80일이 지난 시점까지, 두부는 90일이 지난 시점까지, 라면은 240일이 지난 시점까지, 참치 통조림은 최대 10년까지는 먹을 수 있습니다. 단 10가지 모든 식료품은 식품의 상태에 따라 보관을 잘하고 개봉을 하지 않거나 육안으로 이상이 없을 시 해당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정보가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좋은 팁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도 가장 좋은 방법은 모든 음식은 쌓아두고 먹는 것보다는 빠른 시일 내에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